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내 맘에 1번 우리 하나님 언제나 1번 꼭꼭 기억해. 마음이 흔들흔들 할 때도 마음이 싱글벙글 할 때도 생각이 빙글빙글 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은 1번 1번. 내 맘에 1번 우리 하나님 언제나 1번 꼭꼭 기억해. 마음이 흔들흔들 할 때도 마음이 싱글벙글 할 때도 생각이 빙글빙글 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은 1번. 마음이 흔들흔들 할 때도 마음이 싱글벙글 할 때도 생각이 빙글빙글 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은 1번. 언제나 하나님은 1번 1번.
안녕 유치부 친구들. 오늘은 우리가 하나님께 마음 다해서 예배드리는 주일이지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에는 무엇이 1번인가요? 사랑하는 인형이 1번인가요? 아니면 맛있는 빵이나 아이스크림이 1번인가요?
아니면 재밌는 만화가 1번인가요? 지금 우리 친구들의 마음이 기쁘든지 슬프든지 또는 속상하든지 언제나 하나님만 1번으로 생각하면서 오늘도 끝까지 멋지게 우리 하나님만 예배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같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큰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에스더 4장 16절 말씀. 저와 제 하녀들도 그렇게 금식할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비록 법을 어기는 일이지만 제가 왕께 나가겠습니다. 제가 죽게 되면 죽겠습니다. 에스더 4장 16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에게 어려움이 왔을 때 누군가 우리 친구들을 도와준 적이 있나요? 넘어졌을 때 손을 잡아준다든지, 장난감을 떨어뜨렸을 때 주워준다든지, 또는 맛있는 것이 있을 때 나누어 준다든지, 이렇게 우리가 도움을 받으면 도와준 사람에게 너무너무 고맙지요. 우리가 도움을 받았을 때에도 이렇게 고마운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누군가 하나님을 도와드린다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정말 기뻐하시고 또 고마워하세요. 오늘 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께서 정말 고마워하셨던 성경 이야기의 한 사람을 소개해 줄게요. 바로 페르시아에 사는 에스더 왕비예요. 이 에스더는 이스라엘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은 멸망했고 그렇게 포로로 끌려가서 페르시아에서 살고 있었어요. 에스더가 어렸을 때 부모님이 모두 돌아가셔서 사촌 오빠였던 모르드개가 마치 아버지처럼 에스더를 돌봐주었어요. 페르시아의 아하수에로 왕에게는 하만이라는 신하가 있었어요. 하만은 왕 다음으로 높은 신하였대요. 왕의 명령 때문에 모든 사람은 하만 앞에서 무릎을 꿇고 절을 했지만 에스더의 사촌 오빠였던 모르드개는 하만 앞에 절하지 않았어요. 이 사실을 알게 된 하만은 모르드개와 이스라엘 백성들까지 어떻게 하면 다 죽일 수 있을까 고민했어요. 그래서 하만은 아하수에로 왕을 찾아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없애라는 명령을 내려달라고 말했어요. 이것을 알게 된 모르드개는 너무 놀라고 마음이 슬프고 또 괴로웠대요. 그래서 이 사실을 에스더에게 알렸어요. 에스더는 하만 때문에 내려진 왕의 명령을 듣고는 깜짝 놀랐지만 에스더가 왕을 찾아갈 수는 없었어요. 왕이 부르지도 않았는데 찾아가면 왕비라 해도 죽임을 당할 수 있었거든요. 그러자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바로 이때를 위해서 너가 페르시아의 왕비가 되었을지도 몰라.
모르드개의 말을 들은 에스더는 죽더라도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서 왕을 찾아가기로 다짐했어요. 그래서 에스더는 모르드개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은 3일 동안 밥도 먹지 않고 물도 마시지 말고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저도 그렇게 한 후에 왕에게 찾아가겠습니다. 만약에 죽게 된다면 죽겠습니다. 그렇게 에스더는 3일이 지나고 용감하게 왕에게 찾아갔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런 에스더와 함께 하셨어요. 하나님이 왕의 마음을 만져주셔서 왕은 왕비인 에스더를 환영해줬어요. 에스더 왕비, 원하는 것을 말해봐요. 나라의 절반이라도 줄게요. 왕이 이렇게 이야기하자 왕비인 에스더는 왕에게 용기를 내어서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왕이시여, 저는 이스라엘 사람입니다. 그런데 왕의 신하인 하만이 저와 제 민족을 죽이려고 해요. 우리를 살려주세요. 에스더의 말을 들은 왕은 몹시 화가 나서 하만을 끌고 나가라고 명령했어요. 그리고는 하만에게 벌을 내려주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두 구해주었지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에스더 왕비의 용기 때문에 살게 되었어요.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에스더는 죽을 수도 있었기 때문에 무서워서 왕에게 찾아가지 않을 수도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 에스더는 죽게 되더라도 용기를 내어 왕에게 찾아갔어요. 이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다 지켜보고 계셨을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에스더를 어떻게 바라보셨을까요? 아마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서 용기를 낸 에스더에게 참 고마워하고 계셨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콩쥐 팥쥐 이야기를 아나요? 콩쥐의 새엄마와 새언니는 콩쥐에게 깨진 항아리에 물을 가득 부어두고 모래와 돌이 섞인 쌀알을 다 골라놓고 난 후에야 잔치에 올 수 있다고 말하고는 먼저 홀랑 잔치에 가버렸죠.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있는 콩쥐에게 누가 찾아왔나요? 바로 두꺼비와 참새들이 찾아와서 두꺼비는 깨진 항아리를 몸으로 막아서 물을 채울 수 있게 도와주었고, 또 참새들은 뾰족한 부리로 쌀알만 콕콕 집어서 골라내 주었지요. 콩쥐는 이런 두꺼비와 참새 덕분에 일을 다 끝내고 잔치에 갈 수 있었어요. 아마 콩쥐는 오랫동안 참새와 두꺼비에게 고마운 마음을 잊지 않았을 것 같아요.
늘 생각하면서 마음속으로 고마워했겠지요. 이런 것처럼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죽게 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사람들을 살려내기 위해서 죽을 수도 있었지만 용기를 내어 왕에게 찾아간 에스더를 보며 우리 하나님께서는 에스더에게 참 고마워하셨을 거예요. 그리고 이 에스더를 영원히 잊지 않으셨을 거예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간사님은 우리 친구들과 또 간사님이 하나님께 작은 도움이라도 드릴 수 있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만약 우리가 소중한 것을 잃은다고 해도 하나님께 아낌없이 드린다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참 고마워하시며 우리와 함께 계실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이 땅이 아니라 저 하늘의 천국 소망을 갖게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다른 사람들이 놀린다고 해도 우리 하나님을 끝까지 믿어보세요. 그리고 또 우리 눈앞에 어려운 친구가 보인다면 사랑하는 마음으로 도와주세요. 또 만약 다른 친구들이 하기 싫어하는 일이 있다면 그것을 가장 먼저 해보세요. 우리 하나님은요, 모든 것을 다 지켜보고 계세요. 그리고 다 기억하고 계세요. 하나님께서는 참 고마운 사람들에게 천국에서 상을 주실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 작은 것이라도 올려드리고 싶은 친구들은 간사님과 함께 기도해 볼까요? 기도다리 했나요? 그리고 기도 소원했나요? 그리고 기도 눈 했나요? 간사님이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가 비록 어리지만 우리가 지금부터 하나님께 소중한 것을 드릴 수 있는 귀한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언젠가는 에스더처럼 하나님을 멋있게 지켜드릴 수 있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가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우리의 마음만큼은 언제나 하나님만을 1번으로 생각하며 늘 하나님께 마음을 올려드리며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마음과 생각으로 죄짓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와 늘 함께하여 주심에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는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직접 가르쳐 주신 기도로 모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